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도체 아저씨입니다. 오름테라퓨틱 한번 봅시다. 야, 좀 많이 빠졌었는데 이거는 솔직히 시장이 너무 안 좋았지. 그러면 어디서 받쳐졌느냐를 보는 게 중요한데 여기 라인이 건너뛰고 여기까지 떨어졌어. 어, 그러면은 여기 이 라인을 일단은 받쳐졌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어, 요쪽 라인을 뚫어주려다가 시장이 떨어지면 사고가 난 거야. 그러니까 뭐 안 좋다라기보다는 그냥 사고 해프닝이 났다 정도만 어, 생각을 하시면은 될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막 너무 아쉬워하거나 뭐 그럴 필요나 그럴 이유는 없으니까 어, 그렇게 막 그거 할 그거는 아니에요. 어, 예, 솔직히 좋은 것 같아. 어, 얘가 안 좋으면은 어, 안 좋다라고 내가 이야기를 하는데 음, 그냥 좋은 것 같아. 어, 좋아가지고 좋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니까. 그렇게 막, 어, 그거 할 그거는 아닌 것 같아요. 다시 봐도. 다시 봐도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막 너무 이걸로 인해 가지고 크게 걱정을 하시거나 어, 아, 그럴 이유는 없습니다. 음, 오름테라퓨틱 뭐 또다시 시장이 안 좋았잖아. 미국 시장 지금 조금 풀렸거든요. 그러면 아마 또다시 밟고 이제 받을 거 밟았으니까 이 라인이 또 결국 이 라인이니까 밟으면서 또다시 올라가면서 쌍봉 치고 바닥 한번 치고 삼바닥 치고 올라가는 그런 그림이야. 계속해서 그려질 테니까 뭐 마냥 안 좋다, 뭐 얘 개쓰레기다, 이런 시달할 것 막 이렇게까지 생각할 건 아니에요. 어, 그렇게 보면은 아마 될 것 같으니까 막 너무 그렇게 크게 막 걱정을 하시거나 뭐 그럴 이유도 그럴 필요도 없어 보여요. 그냥 뭐 올라가겠거니 하다 보면은 또 올라가는 그림도 그려질 거니까 너무 아쉬워하거나 막 그럴 필요나 이유는 없을 것 같아요. 제일 중요한 건 또 우리 멘탈을 얼마나 지키는 건가, 어, 멘탈을 지킬 수 있는가, 요런 것들이 중요한 거지. 얘가 안 좋다라는 생각을 안 하니까 그냥 적당히 지켜봐 봅시다. 또 올라가는 그림도 그려질 테니까. 정신만 차려요, 정신만. 어, 정신 차리다 보면 또 움직이는 그림들 나올 거니까. 어, 걱정 너무 그렇게 하지 마시고요. 알겠죠? 제일 중요한 건 뭐라고요, 형님들? 어, 멘탈이에요, 멘탈. 어, 지키다 보면 이것 또한 밟아가면서 올라가는 그림들 나올 거예요. 아이, 걱정하지 마. 나 이런 거 안 틀려. 제일 중요한 게 뭐라고요? 아이, 정신력이에요, 정신력. 어, 정신 지키다 보면 또 올라가는 그림들 나올 테니까요. 걱정 안 해도 됩니다, 진짜로. 어, 좋아요. 그냥 냅두다 보면 오름테라퓨틱스 이제 바닥 쳤으니까 올라가는 그림 나올 겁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나 이런
나는 이게 자랑이 아니라요. 나 일단 주식 매매를 할 때는요, 거의 대부분 영상을 찍는 종목들이잖아. 어, 그리고 영상 찍고 형님들한테 이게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는 종목들이에요. 그냥 단순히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예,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형님들께, 우리 구독자 형님들께 실제로 내가 매매하는 종목들, 그리고 영상 찍고 이거 좋다라고 이야기하고 나서 확실한 타이밍에 들어간다고요. 뭐 예를 들어가지고 지금 이게 다 고수익이 나오는 게 뭐 전부 다 영상을 찍은 거야. 아니, 구독과 좋아요 누르고 옛날 내 반도체 아저씨 영상을 봐봐. 두산퓨얼셀 사월 달부터 내가 이재명 형님 애지간하면 대통령 될 거고 그러면 올라갈 거라고 그랬어요. 그러면서 이재명 정부는 민주당 정부고 노동자 인권법을 강화하기 때문에 어, 로봇주들도 세게 올라간다고 그랬었고, 그 다음에 또 뭐라고 그랬어요? 방산주는 뭐 지금 현재 푸틴이랑 계속해서 이거 전쟁 절대로 안 끝날 거고, 우리나라도 뭐 계속해가지고 트럼프 대통령 되면은 뭐 방위비니 뭐니 하면서 자유국방 자주국방 이런 소리 나오면서 방산주 계속 올라간다고 그랬어요. 그러면서 또 내가 뭐라고 그랬냐 하면은, 그러면서도 결국은 미국이 대처 불가능이라고 생각하는 반도체 주식은 애지간하면 올라간다고 들고 가야 된다고 이야기를 했어요. 뭐 그러면서 반도체도 올킬 내고 있고, 그러면서 내가 또 마지막에 바이오를 밀 때 뭐라고 그랬냐면요, 애시당초에 바이오라는 테마 자체가 문재인 대통령 때 처음 만들어졌고, 어떻게 보면 민주당이 정권 잡는 데 있어가지고 거의 시그니처 같은 주식이 바이오라고 했어요. 그래가지고 이런 것들을 들어갔어요. 그리고 내가 들어갈 때는요, 뭐 형님들한테 뭐 조용히 몰래 들어가서 나중에 해서 짜라잔 내가 샀습니다 뭐 이런 게 아니에요, 형님들. 사월 달에 보시면요, 내가 영상 또 찍고 했던 종목들이야. 보시면은 사월 달 막판에 사월 십칠일 날 어, 나 그냥 펩트론 들어갔어요. 어, 펩트론 아까 보시면은 거의 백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나왔죠. 이거 언제부터 들어갔었냐 하면요, 영상 자체는 여기 팔만 원 할 때부터 찍어서 삼월 달에. 그러다가 사월 달에 보시면은 내가 뭐 아주 아래 지점도 아니야. 보시면은 그냥 보자. 어, 사월 달에 어디냐? 어, 사월 달에 이때 들어갔어. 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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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때. 예. 이때 들어간 거예요. 이때 십오만 원 할 때 들어간 거예요. 이 밑에서도 샀는데 내가 막아 끼워가지고 한번 팔았어. 그러고 나서 다시 쳐줬다가 받쳐지는 부분에서 사월 달에 딱 들어가서 쭉 올라간 거야. 어. 그러면서도 하한가 갔을 때 아마 구독, 좋아요 누르시고 예전 내 펩트론 영상 봐요. 이렇게 하한가 갔을 때 나 혼자서 이거 개미 털기입니다, 형님들. 이런 데서 털리면은 등신되는 겁니다 했는데, 그러고 나서 쫙 올라간 거야. 얘 역대 고점에 고점 치잖아요. 그러면서 같이 들어간 거 밑에 뭐 보여요? 삼성전자. 삼성전자 오만 사천팔백 원에서 물 탔는데 내 삼성전자 평단이 오만 오천 원이야. 그러면 뭐 삼성전자 같이 들어간 거 보시면요, 사월 달부터 하면 어마무시하게 올라갔죠. 그냥 팍 하고 올라갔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결국은 주식에서 스토리도 보고 차트도 보고 어, 뉴스도 보고 결국 이러한 어, 주식의 흐름을 봐야 된다는 거야. 사실 흐름을 보고 확실한 종목이라면 이렇게 흔들는 거에 안 흔들리기만 한다면은 멘탈만 지켜진다면 결국은 수익을 본다라고 내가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자랑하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흘러가요. 그러면서 보시면 사월 달에 두산퓨얼셀 들어갔다. 삼천당 제약도 들어갔다. 이거 결국은 삼천당 제약도 지금 어마무시하게 고점 뚫어가고 있는데 사월 달에 이때요. 다 죽어갈 때. 어, 사월 며칠이냐? 사월 이십일이죠. 사월 이십이일이라면 한 이쯤 될걸요. 어, 그렇네. 어, 이때 다 죽어갈 때 들어가가지고요. 어, 다 죽어갈 때 들어가가지고 쭉 하고 고점 뚫고, 그리고 나서 떨어지는 거 멘탈 지켜라. 더 올라간다고 진짜 고점 뚫, 뚫는 거잖아. 나 평소에 이거 삼십만 원 이상 간다고 하는데 이십팔만 팔천 원까지 갔잖아. 아마 이거 삼십만 원 넘게 정리가 될 거예요. 요런 것들 그냥 형님들한테 공유를 해드려요. 뭐 이거 별거라고. 그냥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요, 얼마든지 공유해드려요. 형님들은 요거 그냥 기계적으로 따라만 하셔도 돼요. 솔직히 말해가지고 형님들이 이거 스토리 라인 보고 뭐 이거 보고 뭐 차트 보고 그 다음에 뉴스 보고 공시 보고 이럴 시간이 어디 있어. 나는 솔직히 이게 직업이야. 나는 증권회사 애널리스트고 솔직히 말해가지고 회사에서 앉아있으면 알아서 정보가 기어 들어오는 거고, 그러면서 아침에 남는 시간에 영상 찍어가지고 형님들 어, 영상 찍는 종목들, 내가 매매하는 종목들 형님들께 알려드리고, 그리고 요렇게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형님들께 요거 매매하는 거 공유해드리는 거예요. 형님들도 받아가세요. 수익이 그냥 수익이 나오는 게 아니라 고수익이 나와요. 고수익. 아까도 보여드렸듯이 그냥 백 퍼센트 넘는 게 그냥 디폴트 값처럼 나와요. 바이오를 누가 지금 보시면요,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백 퍼센트 이렇게 들고 가겠어요. 나 말고 없지. 바이오 올라간다 올라간다 했는데 바이오 섹터를 이야기하는 사람 없이 전부 다 뭐 지금 기껏 해봐야 뭐 로봇 정도, 뭐 해봤자 반도체 조금 먹은 정도지. 이런 것들이 결국은 스토리와 차트와 시장을 다 봐야지 나오는 것들이니까. 이런 것들이 얼마든지 공유해드려요. 뭐 그렇다고 내가 옛날부터 음습하게 들어갔나? 아니죠. 바이오 무조건 간다고 하고 지금 또 반도체 아저씨 주력은 바이오 주들이었잖아. 그러니까 이거는 뭐 얼마든지 공유해드릴게요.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자, 지금 계속해가지고 주식판은 돌아가고 있고요. 솔직히 말해서 코스피 지금 사월달에 비해서 많이 고점인데 먹을 게 있을까요? 라고 하는데, 아, 반도체 아저씨는 고점에서도 들어가서 먹지. 뭐 예를 들어서 보여드릴까? 나 최근에 들어간 게 뭐가 있냐면요, 에이치제이중공업 있어요. 에이치제이중공업 지금 보시면요, 나 밑에서부터 샀습니다. 아니에요. 그냥 이 부분 누가 봐도 꼬리를 먹고 위로 세게 치고 올라가잖아요. 어, 여기서 들어간 거야. 이거 다음날 들어간 거야. 어, 금요일날 구월 오일 해가지고 이만, 이만 사천오백 원이죠. 요 라인이, 아, 요 라인이거든요. 요 라인. 이만 오천 원이 여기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들어가서 쭉 올라갔다 개미 한번 틀고 쭉 올라갔다가 다시 떨어지면서 개미 한번 틀고 지금 받쳐지죠. 아마 이거 더 고점으로 올라갈 거예요. 어, 반도체 아저씨는요, 자리가 중요한 게 아니라 확실한 것들이 중요한 거예요. 결국은 내가 보는 가격대에서 출발을 하더라고. 결국은 어, 내가 확실하게 보니까 멘탈 지켜가지고 가기만 하면 되고, 여기에 대한 것들은 형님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반도체 아저씨 다른 영상을 보든지 과거 영상을 보든지 한번 봐봐. 이런 것들, 와, 이 새끼 진짜 장난 아니네, 이런 것들 보일 거예요. 이런 것들은 형님들께 공유하면서 매매를 하는 거거든요. 그냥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세요. 얼마든지 공유해드려요. 들고 가셔서 우리 형님들 수익 나셔서 멘탈만 잡는다면 뭐 아무 문제 없습니다. 대신에 반도체 아저씨는요, 다른 것들 집어치우고 그냥 구독이랑 좋아요만 좀 눌러주세요. 어, 이걸로 나는 유튜브 수익 좀 잡아가지고요, 이걸로 유기견 센터 강아지들 좀 돕고 있습니다. 그래, 나 주식 수익은 잘 나와. 어, 주식 수익은 잘 나오는데 솔직히 주식 수익은 제가 애가 셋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우리 마누라가요, 솔직히 이 수익 잘 나는 것들 전부 다 들고 가요. 어, 뭐, 내 돈도 있겠지. 그냥 내 수익, 저, 내 용돈 정도 하는 거랑. 그 다음에 형님들이 구독, 좋아요 눌러준 이, 유, 이 유튜브 수익으로 나는 매주 주말마다 이제 봉사활동 가거든요. 요즘에 정권이 바뀌어서 그런지 예산도 줄었다 그러고, 그래가지고 안락사를 진짜 많이 시켜요. 하나라도 좀 살리려고 주말마다 뭐 애들이랑 같이 봉사활동 가서 우리 애들 힘들다 하면 그냥 펜션에 어디 던져놓고 나 혼자서 봉사활동 가서 강아지 하나라도 좀 살리려고 그러고 있습니다. 유기견 센터 강아지들 좀 도와줄 수 있게 구독, 좋아요만 좀 눌러주세요. 그리고 형님들 구독, 좋아요 누르고 내 예전 영상 보시면은 반도체 아저씨에 대해서 또 확신도 들 거고, 그러다 보면 형님들 또 수익도 보는 거고 그런 거니까. 이거야 뭐 수익은 그냥 기계적으로 따라한만 하셔도 나올 거예요. 그냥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대신에 나는요, 구독이랑 좋아요만 좀 눌러주시고요, 유튜브 수익이나 좀 잡힐 수 있게 해주세요. 나는요, 내가 이 매매하는 것들이 사실은 제가 샀던 것들입니다. 자라잔, 비밀스러운 것들입니다. 자라잔이 아니에요. 실제로 스토리 보고 뭐 보고 해가지고 확실한 지점에서 들어가는 것들, 그리고 이 확실한 지점에서 확실하게 털고 나와서 고점에 고점에 가는 것들 형님들께 공유를 해드리는 거예요. 알고 있는 정보들도 결국은 확실한 타이밍이 아니면은 실패할 가능성이 크니까요. 이거 얼마든지 공유해드릴 테니까 문자 보내주세요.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돼요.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만 좀 눌러주시고요. 어, 반도체 아저씨 옛날 영상들 어, 봐보시면서 멘탈도 잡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셔서 반도체 아저씨 유튜브 수익 많이 잡혀가지고 유기견 센터 강아지들은 좀 도울 수 있게 해주세요. 자, 형님들, 요즘 시장 진짜 좋은 시장이거든요. 진짜 멘탈만 조금 붙잡으면요, 더 위에 더 위에 거 먹을 거거든요. 그러니까 제발 좀 잡아갑시다, 형님들. 자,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형님들 기계적으로 따라만 하셔도 수익은 나올 테니까 멘탈 잡아가면서 수익 한번 만들어 봅시다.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돼요. 아 그리고 자 오늘 이제 시황이라든지 종목 마무리 한번 해봅시다. 어, 하, 어 우리 형님들 진짜 이거 진짜 중요한 거다. 어 이것만 봅시다. 그러면은 어 일단 그 전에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일단 문자만 남겨주세요.
일단 그래도 앞에서 말했던 것처럼 미국 시장이 조금은 돌아와 줬거든요. 음, 그래서 좀 다행이고 지금 아마 주말 상간에 새로운 뉴스가 없었을 거예요. 뭔가 뭐 막 조졌다 이런 거 없고, 하마스 무장 해제, 어, 미군 투입 없다 이런 것도 있고, 시진핑과 경주회담 재확인하기도 하고 뭐 이런 것들이 사실은 어, 생각보다 괜찮다고. 여기에다가 이제 지금 뭐 비트코인 또 많이 빠지긴 했는데 그래도 다시 이제 밑으로 툭 치다가 다시 올라오면서 내가 봤을 때 이번에 올라오면은 얘도 똑같아요. 십일, 십일만 불 앞에서 조금 주춤거리겠지. 여기서 주춤거리다가 여기서 떨어지느냐 받쳐지느냐 요러한 것들이 이제 그게 되긴 할 건데, 뭐 어찌되었던 그래가지고 여기도 조금 중요 지점이야. 중요 포인트야. 그래가지고 요런 것들을 좀 계속해서 보는 거지 우리는. 어. 그러면서 이것도 뭐 수익을 볼 수 있는, 안 그러면은 또 새롭게 획기적으로 변하는 요런 것들을 지켜보는 게 조금 중요한 거지. 어. 뭐 일단은 지켜봅시다. 뭐 그러다 보면 또 움직이고 또 그렇게 되는 그런 그게 나올 거니까요. 뭐 일단은 우리들도 조금 멘탈 지켜가면서 가다 보면 또 움직이는 그런 그림들 나오겠지. 어, 그러니까 뭐 얘가 아주 안 좋다, 뭐 뭐가 뭐 아주 뭐 조졌다 이런 것들은 없으니까 좀 결국은 우리가 우리 정신 차리다 보면은 또 되는 그림들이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요러한 것들을 통해 가지고 결국은 우리는 어, 수익 내는 게 제일 중요하지. 그래가지고 수익을 좀 내봅시다. 어, 오늘 이거 아, 오늘 사실 좀 살만할 게 많을 거예요. 왜냐, 왜냐하면 앞에서도 말했지만은 시장이 워낙에 다 떨어져가지고 뭐 지금 안 떨어진 게 없잖아. 그렇게 생각을 해보시면은 뭐 아마 수익 낼 만한 것들은 많을 거야. 아니 진짜 뭐 조선도 엄청 많이 빠졌고, 뭐 그 다음에 뭐 로봇도 잘 나가다가 빠졌고, 그래가지고 매수의 기회가 조금씩 있을 거예요. 뭐 아니면 바이오들도 지금 좀 맛있어 보이는 것들도 많고, 그래가지고 지금은 조금 오늘, 오늘 또 어떻게 이 찬스와 기회가 조금은 존재하지 않나라는 생각은 좀 들거든요. 해가지고 조금 오늘 또 조금 기회를 한번 잘 잡자 보면은 수익이나 이런 것들이 잘 나올 것 같아.
그래가지고 내가 형님들한테 이야기하잖아 맨날. 그냥 문자만 보내도 된다고. 그냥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어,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셔도 그냥 내가 매매하는 거예요. 내가 지금 뭐 수익을 많이 낸 건 아니거든요. 솔직히 이야기해가지고 내가 지금 수익을 많이 낸 건 아닌데 보시면은 그냥 기회를 봐가지고 매매를 한 거잖아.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한화오션만 하더라도 지금 밑에서 잘 잡아가지고 그냥 이렇게 쭉 하고 올라온 거고, 어, 떨어지더라도 금요일날 떨어지더라도 워낙에 밑에 떨어졌을 때 사가지고 수익이 잘 나오고 있는 거고, 뭐 여기에다가 지금 또 뭐 샀냐 내가, 어, 셀트리온 샀나? 셀트리온 또 보시면은 뭐 밑으로 쭉 빠졌지만은 이 밑에서 샀기 때문에 쭉 올라오다 떨어져도 어, 나, 나 괜찮은 거고, 여기에다가 또 두산 로보틱스, 두산 로보틱스도 마찬가지죠. 밑에서 샀기 때문에 쭉 올라왔다가 이 밑으로 쭉 빠져도 어, 괜찮은 거고, 요런 그림이 그려지는 거예요. 해가지고 형님들도 뭐 마냥 무조건 안 된다 이런 게 아니라 그래 또 올라가겠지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버티다 보면은 또 올라가는 그림들이 그려질 거고, 이런 것들의 결국은 제일 중요한 중요 시점은요, 우리들 멘탈인 거지. 어, 멘탈을 잡아야 되는 거지. 잡다 보면은 올라가는, 어, 그런 그림이 아마 그려질 거예요. 아주 지금은 좀 지켜보는 게 맞지. 뭐 어쩔 수 있나. 좀 지켜보다 보면은 또 올라가는 게 맞지. 어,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무조건 안 좋다, 얘는 개쓰레기다, 어, 뭐 이런 생각을 우리가 스스로 사서 할 필요는 없다는 거야. 어. 네, 형님들 진짜 괜찮은 흐름과 시간이 지나가고 있으니까요. 조금은 멘탈 지켜가다 보면은 또 올라가고 움직이는 그림들 그려질 겁니다. 너무 그렇게 크게 걱정하지 마세요. 매매만 잘하면 돼. 이게 매매만 잘하면 돼. 앞에서도 말했잖아. 반도체 아저씨 주식 잘한다고. 그래서 솔직히 말해가지고 고수익이 나오잖아요. 고수익. 어, 그러니까 나는 고수익을 뽑아 먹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이 이 고수익. 이걸 할 수 있는 건 사실 우리들이 정신 차리고 딱딱딱 진행하는 그 방법밖에 없다는 거지. 그래가지고 형님들한테 언제든지 공유를 해드리는 거잖아. 그냥 어 들고 가. 이거 뭐 별거라고. 이거 뭐 얼마든지 공유를 해드려요. 그러니까 이거 그냥 위에 번호 있잖아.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얼마든지 공유해드릴게요. 대신에 나는 진짜 앞에서도 말했듯이 구독, 좋아요만 좀 눌러주세요. 어, 내가 오늘 지금 시간을 안 보여줬구나. 지금 아침 네 시 일 분이에요. 이 시간부터 내가 이렇게 할 수 있는 건, 나 어제도 사실 유기견센터 봉사활동 갔다 왔어요. 어, 유기견센터 봉사활동 갔다 와가지고 좀 피곤해. 어, 어제 오자말자 뻗고 그랬어. 근데도 내가 지금 이렇게 영상도 찍고 할 수 있는 그 근원이요. 내 새끼들 먹여 살리려고. 그리고 또 이렇게 남 도와가면서 살고 있기 때문에 내 새끼들한테 당당할 수 있는 아빠가 되는 거예요. 이거 사실 그냥 주식 수익은 그냥 애들 먹여 살리는 다 쓰고요. 그냥 거의 대부분의 그것들은 그냥 뭐라고 해야 되냐, 그걸로 다 써요. 그냥 유, 유튜브 수익 구독과 좋아요 잡혀가지고 유튜브 수익 잡히는 걸로 유기견 센터 도와주고, 주식 수익은 전부 다 마누라가 다 들고 가요. 해가지고 우리 애 키우는데 다 쓰고요. 해가지고 형님들이 기계적으로 따라하는 거, 이거는 그냥 내 새끼들 먹여 살리려고 내가 염병 브루스 뜨는 거를 형님들이 옆에서 지켜보는 거 똑같은 그게 나오는 거예요. 어차피 이거 우리 부모님도 알려드리고 우리 장인어른, 장모님 다 알려드리는 거고 내 친구들도 다 알려드리는 거니까 형님들만 한 팔 한 팔 뭐 그냥 올리는 거 아무것도 아닐 거예요. 어, 대신에 반도체 아저씨 구독과 좋아요만 좀 눌러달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이걸로 유튜브 수익 잡혀서 앞에서 이야기했듯이 유기견 센터 강아지들도 좀 돕고 그러고 있거든요. 그러고 살고 있어요. 그러니까 좀 도와줄 수 있게 좀 부탁드릴게요. 요 정도는 형님들 아무것도 아니잖아. 그러니까 좀 도와주시고요. 대신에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형님들께 그냥 내가 매매하는 것도 얼마든지 공유해드릴 테니까 따라해. 뭐 따라하다 보면 수익이 많이 나오겠지. 반도체 아저씨 주식 잘하니까. 그러니까 수익만 조금 잘 볼 수 있게 그렇게만 조금 부탁드릴게요. 다른 거 없습니다. 구독, 좋아요만 눌러주시고요. 대신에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어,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내 개인 매매하는 거야. 뭐 얼마든지 얼마든지 공유해드릴 테니까 수익 오늘부터는 좀 많이 봅시다. 자, 형님들 어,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놔 주시면은 오늘 아침부터 내가 매매하는 거 얼마든지 공유해드릴 거고요. 자, 오늘 파이팅 한번 외칩시다. 어, 파이팅 한번 외치면서 어, 오늘 또 시장 한번 마무리 해볼게요. 자, 파이팅 한번 외치고 마무리합시다. 하나, 둘, 셋, 파이팅!